가치에 비해 가격이 너무 고평가가 되어 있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더라고요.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좀 깨달은 거죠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세무사 최재혁입니다. 세무사인 제가 개인적으로 아파트 투자하지 않는 이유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아파트를 실제 거주용으로 사는 경우에는 투자 차익을 보기 위해서는 지방으로 좀 이사를 가야 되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거주와 투자를 좀 함께 할 수 있는 아파트 투자를 좀 선호하시는데, 저도 사회생활 처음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과 똑같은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. 돈을 열심히 모아서 아파트를 한 채 사는 게 목표였었고, 그러다 보니까 좀 아파트 공부를 좀 열심히 했었어요. 근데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가격이 좀 오르더라도 실제로 투자 차익을 얻기 위해서는 이사를 가야만 하더라고요. 아, 그럼 이사를 어디로 가야 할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더 비싸고 더 좋은 아파트가 아닌 저렴한 아파트로 이사를 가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좀 깨달은 거죠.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어, 만약에 좀 삼억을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 금액으로 대장급 아파트는 구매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돈에 맞춰서 이 대장급 옆에 있는 아파트를 구매하게 되겠죠. 어, 예를 들어서 뭐 마포에 있는 아파트를 내가 구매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. 이 대장급 아파트는 아니더라도 아파트는 일단 우상향하니까 언젠가는 가격은 오를 겁니다. 그렇지만 내 아파트만 오르는 건 아니죠. 먼저 대장급 아파트가 오르고 그 다음 제 아파트의 가격이 좀 나중에 오르다 보니 이 삼억 원의 아파트가 육억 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내가 산 지역에, 그러니까 마포의 대장 아파트로 이사는 갈 수 없습니다. 대장 아파트는 십억에서 이십억 원으로 가격 상승했기 때문이죠. 그러면 거주용으로 아파트에서 살고 싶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마포에 있는 아파트를 육억 원에 팔고 고양시에 있는 삼억 원의 아파트를 취득하는 겁니다. 이렇게 점점 저는 상급지에서 하급지로 이사를 가야지만 이 아파트 투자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좀 깨달았습니다. 두 번째는 아파트의 실제 가치보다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싼 것 같아요. 아파트 가격에는 아파트 건물의 가치와 토지의 가치가 좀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, 이 부분은 좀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부동산, 어, 아파트, 오피스텔, 건물의 가격은 저는 토지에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어 삼십 평형인 아파트 한 호실의 토지 지분이 열 평인데 이때 토지 한 평당 가격이 삼천만 원이라고 가정을, 한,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럼 여기서 토지 지분 열 평은 삼억 원이겠죠? 여기서 건물분에 대한 공사비가 일억 오천만 원일 때 제가 생각하는 아파트의 가치는 공사비 일억 오천만 원에 토지분 삼억 원, 총 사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. 그런데 실제로 이 아파트가 거래되는 가격은 십억, 이십억 사이에서 이루어집니다. 아, 물론 가치라는 것은 단순히 토지 가격만 반영되는 건 아니고 교통, 문화시설, 한강뷰 등등 여러 가지 요건도 반영이 되겠지만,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가치에 비해 가격이 너무 고평가가 되어 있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더라고요. 제가 생각한 투자란 물건이 갖고 있는 가치보다 좀 적게 구입을 해서 시간이 지난 후에 그 가치에 적합한 가격으로 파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지금 아파트가 실제 가치보다 넘어선 가격으로 매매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추후 매매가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세 번째는 매물이 너무 많아 경쟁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부동산 경기가 호황일 때는 팔려고 하는 사람보다 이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거래가 되는 가격보다 좀 비싸게 내가 팔 수도 있고, 좀 매도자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계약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데, 지금처럼 아파트 매매 시장이 좀 안 좋은 상황에서는 사려고 하는 사람보다 이 팔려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그럼 여러분이 아파트를 팔려고 십억 원에 내놨는데 이 바로 밑에 층에서 좀 급매물로 내야 되는 상황이라 구억 원의 물건을 내놓는다면 이 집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십억 원에 하는 물건이 층수가 물론 더 높고 인테리어가 좀 깔끔하더라도 뭐 차라리 밑에 있는 아파트를 구억 원에 좀 매수한 다음에 남는 일억 원으로 좀 내 맘대로 인테리어 하고 싶어 할 겁니다. 이렇게 아파트의 경우에는 나랑 똑같이 생긴 물건을 가진 경쟁자들이 너무 많다 보니 주변에 거래되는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아마 여러분이 원하는 가격에 팔 수가 없을 겁니다. 네 번째는 가격 상승에 좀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일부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아파트 가격에는 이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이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기 위해서는 이 누군가가 그 가격을 내고 구매를 해줘야 하는, 그러니까 즉 수요가 있어야 되죠. 만약 아파트 한 채가 십억 원이라고 하면 이 아파트를 구입해줄 십억 원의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. 그런데 현재 아파트를 구입해줘야 되는 청년의 인구는 점차 줄어들고 있는 반면 새 아파트들은 계속 계속 지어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저는 생각, 판단을 했고, 아마 미래에는 뭐 강남이나 여의도 등의 매수 자금이 충분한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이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아파트 가격은 떨어지며 최악의 경우에는 팔고 싶어도 팔리지 않는 상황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다섯 번째는 아파트 가격이 정부 정책, 그러니까 세금이나 대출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. 제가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, 최근 주택에 대한 규제가 좀 강화됐죠. 뭐 양도세 중과, 뭐 취득세 중과, 대출 규제 등 이 아파트 가격을 낮추기 위해 여러 정책들이 좀 나왔어요. 그런데 이 정책들이 오히려 아파트 가격을 더 폭등시켰고, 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까지 좀 박탈시켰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투자에서 좀 가장 중요한 수익률을 결정짓는 요인 중 하나인 세금 부담이 높아지면서 아파트 투자의 수익률까지 좀 낮아지게 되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. 또 주택과 관련해서는 국세청에서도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다 보니 이 고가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세무조사를 받는 일이 좀 다반사가 돼서 제가 좀 아파트 투자를 좀 꺼리게 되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런 다섯 가지 이유로 저는 아파트 투자, 재개발, 재건축, 경매, 현재는 아파트 매매보다는 건물주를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어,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